네, 안녕하십니까. 특허법 이론 사례 특강을 맡은 조성광 변리사입니다. 저는 그 변리사를 한 지는 한 18년, 19년 정도 됐고요. 이제 변리사 하면서 뭐 공부도 계속 해와서 이제 뭐 박사학위도 취득하고 뭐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 그 시험 출제도 했었고 이제 채점도 했었는데 그 특허법을 했던 건 아니고 이제 저작권법으로 했었습니다. 근데 저작권법이든 뭐 특허법이든 간에 이제 뭐 그 출제하는 사람의 마인드나 그 채점할 때의 주안점이 비슷하기 때문에, 그리고 교수님들이 다 지재권 교수님들이 다 이렇게 돌고 돕니다. 뭐 그 특허법 하시는 분이 저작권도 하고 뭐 상표도 하고 다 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얘기들을 그 어떤 포인트로 공부를 하셔야 되는지를 중간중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학원 이렇게 변리사 그 2차 수험생을 대상으로 한 그 강의는 제가 2006년도부터 해서 한 2008년도까지는 하고 했는데, 이제 특허법을 했었죠. 그 사례집으로는 뭐 케이스 특허법이라고 해서 좀 그 한참 잘 팔렸던 것이 있는데 이제 뭐 절판이 됐고요. 근데 강의를 한 지가 오래돼 가지고 다시 하는데 이렇게 괜찮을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그 동영상 강의는 또 처음 찍어보는 거라 그 눈을 마주칠 데가 없어가지고 좀 어색하긴 한데, 그래도 뭐 그 여러분들이 있다고 생각하고 더 가까이에 있는 거죠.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. 그리고 화면이 그 자료는 다 나갔을 텐데 그 화면에 글씨가 잘 안 보입니다. 뭐 여기는 보이는데 하여튼 뭐 좀 글씨가 좀 작게 보여서 그 배포된 자료를 좀 많이 보시면서 이렇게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좀 판서가 되지 않는 환경인데 제가 최대한 말로 잘 풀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그 잡설은 그만하고 이제 본론으로 좀 들어가겠는데요. 그 전에 앞서서 제가 이제 채점하면서 좀 느꼈던 거를 좀 몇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뭐 강의 중간중간에도 좀 생각날 때마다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보면 일단 그 물음에 답해야 됩니다. 그 뭐 비슷한 논점이 나왔을 때 그 자기가 공부한 거를 위주로 뭐 답안을 풀어가는 사람들이 좀 있었는데 그 물음에 답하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그 예를 들어서 뭐 특허 거절 결정이 났는데 거기에 대해서 출원인의 대응 방법을 뭐 논해라. 그러면은 거절 결정이 난 상태부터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. 거절 결정이 났으면 그 다음에 재심사 청구의 길로 가든 거절 결정 불복 심판 청구의 길로 가든 뭐 포기의 길로 가든 하여튼 그렇게 가야 되는데 거절 결정이 났다는데 그 의견 제출 통지서 나온 걸로 생각을 해서 그 보정서 의견서 내는 뭐 그 절차부터 이렇게 뭐 이렇게 가면, 그러니까 47조 2항부터 가면은 좀 이건 처음부터 미스죠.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라는 거고요. 기본적으로 그 답안 목차 구성은 중요합니다. 이제 답안도 하나의 소논문 형태라고들 교수님들이 많이 얘기를 하시고, 그런 것 이제 다 법대 법학을 공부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논문 형태의 답안을 좋아하긴 하지만 또 시험이라는 특수 상황을 다 이해를 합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목차 구성은 중요하지만 그 문제 유형에 따라 유연하게 작성할 필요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경우에 따라서는 그 서설, 또 뭐 결론 이런 거는 생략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. 특히 막 문제가 막 쪼개져 있는 것들 있죠. 뭐 30점짜리 문제인데 뭐 5점, 뭐 5점, 5점, 6점 뭐 이렇게 쪼개져 있는 거는 그냥 답만 쭉 쓰셔도 됩니다, 사실. 논점 두 개 이상이 되고 배점이 한 10점 이상이 돼서 좀 어느 정도 분량이 좀 채워줘야 되는 것들은 그 논점이 곧 그 목차가 될 텐데, 그냥 처음부터 그냥 그 논점이 딱 나와버리면 이게 답안 형식이 좀 안 맞기 때문에 그럴 때 상황 분석이라든지 뭐 문제의 소재라든지 뭐 쟁점 정리, 뭐 논점 정리, 뭐 이런 그 목차를 달고 쟁점이 뭐고 그 쟁점이 뭐 그 다음 목차 두 번에 이제 그 쟁점 1, 쟁점 2 해서 풀어도 되고요. 아니면은 뭐 그 이제 그 쟁점의 실제 이름을 이제 목차로 달아서 이제 그 서술을 해도 됩니다. 그리고 채점은 문제마다 별개로 이루어집니다. 그러니까 채점위원들이 그 전체 다 채점을 하는데 채점 기준표는 각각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 기준표에 맞춰서 채점을 하는데 이게 출제 과정을 좀 말씀을 드리면 그 두 명, 그러니까 뭐 이제 출제위원 두 명이 그 A1, B1, 그러니까 30점짜리 하나, 20점짜리 하나씩을 출제를 해서 둘이 뭐 서로 의견 교환해가지고 문제를 좀 정리를 하는데, 그렇다고 해도 그 중간중간 겹치는 논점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거를 너무 이 시험에 대해서 너무 그 정교하게 생각을 하셔가지고, 논점이 아까 방금 전에 30점짜리 문제에 나왔는데 20점짜리 문제 그 논점이 또 있네? 그러면 아, 뭔가 아닐 거야, 내가 잘못 생각한 걸 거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그러니까 겹칠 수 있습니다, 논점은. 예. 그 기출문제를 쭉 보셔도 앞에 나왔던 논점이 뒤에 또 나오고 뭐 그럽니다. 그래서 그거를 너무 깊게 생각하면 그 주화입마에 빠집니다. 예. 그래서 답안지 서술하다가 그 답안지 전체를 답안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문제마다 하나의 답안이다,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거지만 그 시간이 없다면 그냥 질의에 대한 응답만 그냥 하셔도 됩니다. 그 답만 적어도 기본 점수 이상은 나가고요. 이게 100점 맞으라는 시험이 아닙니다. 그래서 <laughs> 그 100점 못 맞으니까 그 어느 정도 내려놓고 답 위주로, 키워드 중심으로 Q&A 방식으로 그렇게 접근하셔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이제 친구분들이나 그 같이 공부하시는 동료분들끼리 서로 쟁점에 대해서 이렇게 딱 물어보면 그 말로 구술로 대답해주고 하는 연습들을 그냥 스터디를 하신다면 이제 그렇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문자답을 하셔도 되고요. 무슨 뭐 특허청이든 어디 뭐 저작권이면은 뭐 저작권위원회든 간에 거기 뭐 Q&A 코너, Q&A 이런 사례집 핸드북 같은 게 많이 나오는데 거기에 뭐 이런 경우 어떻게 되나요? 뭐 그런 물음들이 많이 있어요. 그 핸드북에 일반인들이 물어보는, 아니 뭐 그냥 쉽게 말해서, 아, 나 저기 그 뭐 내가 뭐 기술 개발자인데 뭐 저 그 방송에서 제가 기술 내용한 거를 다 떠벌렸습니다. 아, 특허 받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제 그러면 뭐 답이 뻔하잖아요. 이제 뭐 공지에 주장하고 하는 건데 그거를 이제 그냥 Q&A식으로 대답을 짧게 짧게 한번 해보시라는 말입니다. 그러니까 평소에 이제 그렇게 짧은, 그러니까 그렇다고 이제 답만 말, 그러니까 뭐 답이 중요하지만, 아, 그거는 뭔데, 뭐 공제의 주장은 뭔데, 뭐 요건은 이렇고 효과는 이래서 뭐 어떻게 하면 된다. 이제 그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하는 연습들을 하면 되겠죠. 그리고 답안이 또 완벽할 수가 없다 해서 그 논리가 얽히는 부분이 있으면 거기서 헤매지 말고 그냥 밀고 나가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되게 안타까운 경우들이 가끔 있는데 막 정말 깔끔하게 글씨도 잘 쓰고 뭐 답안 뭐 한 세 문제 정도 이렇게 쭉 잘 써가지고 아 괜찮다 싶은데 맨 마지막 문제가 좀 어려웠는지 뭐 그냥 막 혼자 뭐 이렇게 논점 잡은 흔적은 있는데 그냥 막 통으로 날려버리고 막 그런 분들이 있는데 그 완벽주의는 버리시기 바랍니다. 그냥 무조건 써내시면 되겠고요.
글씨는 잘 쓰면 좋은데 그 못 써도 이게 제가 여러 저 채점 하시는 분들하고 저 나름대로 이제 인터뷰를 많이 해봤는데 저도 그렇고 이게 저기 수험 생활에 대해서 다 이해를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글씨 때문에 최소한 글씨 때문에 해를 입으면 안 되겠다 이제 그런 마인드는 갖고 계십니다만, 그래서 이제 조금 날려도 뭐 다 읽어주려고 노력은 합니다만, 인간인지라 그 눈으로 보고 손으로 채점하는 거다 보니까 그 좀 손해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는. 그러니까 너무 흘렸으면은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고 막 하다 보면 이게 뭐 그냥 뻔한 얘기인데 그냥 좀 깔끔하게 좀 글씨 못 써도 되니까 좀 크게 쓰고요. 하나의 방법은 저 자음을 크게 쓰면은 그 판독이 좀 쉬운 것 같습니다. 예. 그리고 해서 이제 바로 그냥 뭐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이제 뭐 특허법 개요 뻔한 건데 이게 뭐 다 아시죠? 특허법의 목적은 발명을 보호 장려하고 이용을 도모해서 기술 발전을 촉진하고 뭐 산업 발전에 이바지하는 걸 목적으로 하죠. 근데 그게 이제 그 자연법적인 근거냐, 그 인간에게 주어진 어떤 자연권이냐, 자연권이라고 하면은 뭐 노동의 대가로 주어지는 뭐 하나의 권리다.